예, 여기는 다이아몬드 헤드 중간 지점입니다.
아,
잠시만요.
예, 안성은 지금, 예,
어이, 무리하지 마세요. 사진, 우리는 사진이 중요한 게 아니야.
지금 저기 한국인 네 분이 함께 올라가고 있는데요. 그분 사진 찍어주겠다고 또 이렇게, 예, 역시 안성입니다. 예, 여기 풍경은 지금 이렇습니다. 다행히 비가 안 와, 아유, 저기 햇빛이 안 들어와서
네, 약간 하와이인지 <laughs> 동해인지 남해인지 잘 모르겠어요.
오르기가 좋아요. 덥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네, 해주세요.
오면 계속 그 얘기하고
예.
네.
예.
웬만한 데는
우리
자, 두 분도.
제주도고,
안성 정말 대단해요.
이쪽에서도 한번 찍어드릴게요. 여기.
아, 좋아요.
이렇게.
네, 마을 보이고.
진짜 안성의 그
웬만한 데는 제주도하고 비슷하고 이런 데는 또 그렇고.
예, 맞아요.
야, 이거 나오게 그래.
No smoking?
그래야 이게 하와이.
네, 좀 하와이 같을 것 같아요.
아, 영어로 돼 있어야 돼, 그러니까.
바다랑 산만 있으니까.
몰라요. 저 아저씨들을 우리 몰라요.
영어로.
<laughs> 근데 안성이 저렇게 지금 막, 어?
아, 무리하지 마세요.
네.
그래. 참 대단해요, 안성.
손 내밀 수 있어? 여기.
네. 아니, 너무 좋습니다.
네.
지금 하와이.
잘 눌러주세요.
와이키키.
네. 하와이의 해변.
아, 좋습니다.
네. 해변을 찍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안성이 다 찍고 이제 다 찍었나 봅니다.
일행 같죠, 여기.
네.
우리는 은혜를 베풀어야지. 빨리 오세요.
오늘 처음 보신 분들입니다.
오빠 사진 찍어주신다고 빨리 오세요.
예, 사진 찍어주신답니다. 저희 또 나중에 또 찍겠습니다.
친구 하나만 이렇게.
알로하.